재고 정리 창고 대방출. 어려운 경제 여건 속에 마지막 재고 정리를 위해 기존 할인가에서 사상 초유 10만원 더 추가 할인. 대폭탄 할인가 19만 8천원. 무려 10만원 할인에 배송비도 무료. 눈물의 마지막 재고 정리. 재고 소진 시 판매 종료. 다시 없는 10만원 할인 기회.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
영원한 미역국.
엄마, 나 김치찌개.
아우, 내가 그걸 다 어떻게 해.
엄마 밥상 대신 차려드립니다. 네 가지 요리를 한 방에 한 번에.
우와.
독일 몬타 4in1 엄마 밥상. 지키고 서서 하는 요리 따로따로 힘든 요리는 잊혀라. 재료 넣고 뚜껑 닫아 놓으면 알아서 척척. 인공지능 요리 사척 반상 엄마 밥상이 뚝딱. 재고 정리 창고 대방출. 어려운 경제 여건 속에 마지막 재고 정리를 위해 기존 할인가에서 사상 초유 10만원 더 추가 할인. 대폭탄 할인가 19만 8천원. 무려 10만원 할인에 배송비도 무료. 눈물의 마지막 재고 정리. 재고 소진 시 판매 종료. 다시 없는 10만원 할인 기회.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 더 이상 힘들여 요리하지 마세요. 13가지 요리 매뉴얼 중 선택하면 스스로 온도 조절, 시간 조절 다해서 자동 요리. 24시간 예약 기능이 있어서 밤에 눌러놓으면 아침에 굶지 않고 아침 식사 뚝딱. 외출 전 눌러놓고 집에 도착하면 뜨끈한 저녁 식사 뚝딱. 알아서 다 차려주는 엄마 밥상. 재고 정리 창고 대방출. 어려운 경제 여건 속에 마지막 재고 정리를 위해 기존 할인가에서 사상 초유 10만원 더 추가 할인. 대폭탄 할인가 19만 8천원. 무려 10만원 할인에 배송비도 무료. 눈물의 마지막 재고 정리. 재고 소진 시 판매 종료. 다시 없는 10만원 할인 기회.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 밥솥, 냄비, 찜기, 팬 따로따로 살 필요 없이 네 가지 요리기의 기능을 단 하나로 다. 3리터의 대용량으로 밥을 해도 6인분 거뜬하게, 국이나 찌개도 8인분 오케이. 영계 2마리도 들어가는 사이즈. 내부 압력과 열로 가마솥 통가열, 고압 증기 배출 시스템.
더욱 빠른 스피드 요리 오케이. 바쁠 땐 쾌속 기능으로 더욱 빠르게 요리 후 보온 기능. 금방 한 것처럼 내내 따끈하게 드세요. 재고 정리 창고 대방출. 어려운 경제 여건 속에 마지막 재고 정리를 위해 기존 할인가에서 사상 초유 10만원 더 추가 할인. 대폭탄 할인가 19만 8천원. 무려 10만원 할인에 배송비도 무료. 눈물의 마지막 재고 정리. 재고 소진 시 판매 종료. 다시 없는 10만원 할인 기회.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